예, 안녕하세요. 빨간조끼입니다. 오늘은 기타가 아니라 피아노인데요. 왜 피아노냐면은 기타 코드나 피아노 코드나 원리는 똑같아요. 코드를 외우기, 배우기 위해서는 네, 피아노가 훨씬 쉽거든요, 사실. 그래가지고 네, 피아노로 기타 코드를 어, 배우고 연주하는 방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볼 악보는 작은 별이죠. 동요고, 동요가 제일 쉬워요. C, F, G, 일 도, 사 도, 오 도로 구성되어 있고요. 네, 일 도 토닉, F가 사 도죠. Subdominant, G가, G 코드가 어, dominant죠. 일 도, 사 도, 오 도. 동요는 보통 일 도, 사 도, 오 도로 다 구성이 되어 있으니까는 굉장히 간단하죠. 자, C 코드는 C가 으뜸음이죠. 도, C 메이저, 사 도, F 메이저, 그 다음에 G. 근데 보통 이게 어렸을 때 배웠을 때 으뜸화음, 버금 딸림화음, 딸림화음 이렇게 배웠습니다. 으뜸화음 일 도죠. 토닉이죠. 근데 버금 딸림화음은 사 도 이렇게 누르죠. 사실 전이 된 거죠. 코드가 이렇게. 근데 오 도는 이렇게 솔, 시, 레, 이게 오 도죠. C 메이저만, 그러니까 흰 것만 누르는 겁니다. 흰 것만. 자, 반짝반짝 작은 별을 코드를 C, F, G 이렇게 눌러도 되고 C, F, G 이렇게 눌러도 돼요. 이렇게 누르는 게 훨씬 음이 변화가 적으니까 듣기 편안하겠죠. 자, 한번 해볼게요. 반짝반짝 작은 별 아름답게 비치네, 동쪽 하늘에서 또 서쪽 하늘에서 또 반짝반짝 작은 별 아름답게 비치네. 자, 이번엔 전이 코드, inversion 코드로 쳐볼게요. 으뜸화음, 딸림화음, 버금 딸림화음, 딸림화음, 딸림화음 이렇게. 네네. 솔, 시, 레죠. 오 도죠. 네. 반짝반짝 작은 별 아름답게 비치네, 동쪽 하늘에서 또 서쪽 하늘에서 또 반짝반짝 작은 별. 트로트처럼 되네요. <laughs> 아름답게 비치네. 이런 식으로 치면 돼요. 네. 자, 보통 왼손 오른손 같이 반주할 때는 뭐 재즈 피아노를 배워야 되는데 원리는 간단, 간단합니다. 오른쪽 코드를 치고 왼쪽 근음, 루트음을 치는 거죠. 루트 이렇게 C 코드 이렇게 치고 F 코드는 당연히 F 코드 이렇게 치겠죠. 이게 버금 딸. 그다음에 G 코드는 솔이 으뜸이니까 아니면 아예 이쪽에 낮은 솔을 이렇게 누르든가 이렇게 치는 거죠. 코드 치는 거는 피아노랑 원리는 똑같아요. 원리는. 네.
반짝 반짝 작은 별 별. 사 도 대신에 어 형제 코드라고 하죠. 대리 코드를 쳐야 돼. 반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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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건데 대리 코드 이 도죠. 작은 별. 약간 느낌이 이상하죠. 반짝 반짝 작은 별. 그 일반적으로 일반적으로 일 도, 사 도, 오 도가 메이저래 가지고 메이저음이기 때문에 일 도, 사 도 거의 메이저음이기 때문에 동요 노래 이런 건 되게 신나게 동요처럼 들리거든요. 이게 동요책이 들리기 싫으면 전이 코드, 대리 코드를 써요. 대리 코드. 일 도, 사 도에 대리 코드 이 도죠. 이, 사. 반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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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작은 별. 이렇게 느낌이 들리죠? 이렇게 해서 동요가 동요처럼 안 들리게 됩니다. 네, 오늘은 피아노 건반으로 코드를 찾아서 기타처럼 쳐보는 걸 연습했습니다. 네, 고맙습니다.